안녕하세요. 소중한 나날들입니다. 1부 잘 들으셨나요? 제가 좀 전에 2부를 낭독을 하면서 마지막에 좀 코끝이 좀 찡했어요. 절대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인데 어머니가 아들에게 상속을 받는다. 제가 생각하기 싫은 그런 이야기죠. 나보다 자식을 더 하늘나라에 더 빨리 보내야 하는 그런 현실. 참 끔찍한 얘기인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또 어머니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좀 있어요. 그 2부의 내용 중에 엄마가 하는 얘기가 있어요. 상속이라는 건 돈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남은 마음을 나누는 거다. 상속하면은 뭐가 가장 많이 생각나세요? 돈, 그리고 땅, 아니면 건물? <laughs> 뭐 금, 보물, 네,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데 먼저 생각이 들죠. 이런 것들이. 근데 마지막까지 남는 마음을 나누는 거다. 마지막까지 남은 마음. 이게 좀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연을 보면 이 사연 자체의 어떤 문체나 그런 것들이 뭐 유려하게 아주 훌륭한 그런 문체들은 아니에요. 근데 이런 영상을 준비하다가 그 사연을 이렇게 읽으면 뭐 뻔한 이야기인데 읽다 보면 가슴이 좀 먹먹해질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는 내가 겪어보지 못한 일들, 또 다양한 일들이 이렇게 현실에 일어나고 있구나. 그리고 그 안에는 뭐 저마다의 상처와 눈물이 있구나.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2부 마저 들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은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 2부 마지막 편이에요. 며칠 뒤 순이는 아들들과 며느리들을 집으로 불렀다. 연락은 간단히 했다. 49제도 지났으니 상훈이 일로 얘기할 것이 있다. 이번 주 토요일에 집으로 오너라. 큰아들 상철은 바쁘다며 핑계를 댔지만 순이가 단호하게 말했다. 이건 중요한 일이야. 다 오너라. 그 목소리에 뭔가 달라진 게 있었는지 상철은 잠시 침묵하다가 알겠다고 대답했다.
토요일 오후 순이 집 거실에 5명이 모였다. 큰아들 상철과 며느리 현정, 둘째 아들 상민과 며느리 수진, 그리고 순이. 분위기는 어색했다. 명절도 아닌데 다 같이 모이는 건 오랜만이었다. 며느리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자리에 앉았고 아들들은 휴대폰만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순이는 부엌에서 차를 끓여 가지고 왔다. 찻잔을 하나씩 앞에 놓으며 자리에 앉았다. 큰 며느리 현정이 먼저 입을 열었다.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상속 문제 정리하시려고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기대가 섞여 있었다. 순이는 대답하지 않고 차를 한 모금 마셨다. 둘째 며느리 수진도 거들었다. 맞아요, 어머니. 빨리 정리하는 게 좋죠. 이런 건 시간 끌면 복잡해져요. 상민이 수진의 옷소매를 살짝 잡아당겼지만 수진은 못 본 척했다. 순이는 찻잔을 내려놓고 천천히 말했다. 그래, 정리하자. 오늘 다 정리할 거야. 며느리들의 눈이 반짝였다. 드디어 결론이 나오나 보다. 그런 표정이었다. 현정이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말했다. 어머니, 저희 생각엔요. 상속은 공평하게 나눠야 한다고 봐요. 상훈이 몫은 남은 형제들한테 가는 게 맞죠. 수진도 고개를 끄덕였다. 요즘은 효도도 다 같이 하는 거잖아요. 저희도 어머니 챙겨드렸잖아요. 순이는 그 말을 듣고 잠시 고개를 숙였다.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다가 사라졌다. 그녀는 눈을 들어 며느리들을 바라보았다. 너희 말대로 해보자꾸나, 공평하게. 방 안에 안도의 기운이 퍼졌다. 현정과 수진이 서로를 쳐다보며 작게 웃었다. 상철은 아직도 휴대폰을 보고 있었고 상민은 어머니의 표정을 살피고 있었다. 순이는 옆에 두었던 손가방을 열었다. 그 안에서 서류 봉투 하나를 꺼내 식탁 위에 올려놓았다. 이건 상훈이가 마지막에 남긴 거다. 며느리들의 시선이 봉투에 쏠렸다. 순이가 봉투를 열고 서류를 꺼냈다. 보험회사에서 온 서류였다. 수익자 지정 변경 신청서와 보험금 안내문. 순이는 서류를 며느리들에게 내밀었다. 읽어봐라. 현정이 서류를 집어들었다. 눈이 빠르게 움직였다. 그러다 손이 멈췄다. 얼굴에서 혈색이 빠졌다.
이게 뭐예요? 수진이 옆에서 서류를 빼앗다시피 가져갔다. 읽고 나서 그녀의 표정도 굳어졌다. 서류에는 분명히 적혀 있었다. 수익자 정순희, 관계 모. 상훈이 보험금 수익자를 어머니로 바꿔놓았던 것이다. 방안이 얼어붙듯 고요해졌다. 현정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래서요? 그러면 어머니가 다 가져가시겠다는 거예요? 순이는 고개를 들어 현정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은 차분했다. 흔들림이 없었다. 아니다. 순이가 말했다. 너희가 말한 대로 공평하게 할 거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현정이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다. 공평하게요? 그럼 나누어 주신다는 거예요? 순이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가방에서 다른 것을 꺼냈다. 노란색 봉투 3개였다. 각 봉투에는 작은 메모지가 붙어 있었다. 순이는 봉투를 하나씩 식탁 위에 놓았다. 이건 상철이네. 첫 번째 봉투를 현정 앞에 놓았다. 메모지에는 그동안의 미안함이라고 적혀 있었다. 이건 상민이네. 두 번째 봉투를 수진 앞에 놓았다. 메모지에는 기댄 만큼 책임도 라고 적혀 있었다. 그리고 이건. 순이는 세 번째 봉투를 자신 앞에 두었다. 메모지에는 상훈이의 부탁이라고 적혀 있었다. 며느리들은 서로를 쳐다보았다. 현정이 조심스럽게 봉투를 열었다. 안에서 종이가 나왔다. 돈이 아니었다. 종이 한 장. 수진도 봉투를 열었다. 역시 종이 한 장이었다. 두 사람의 표정이 혼란스럽게 변했다. 순이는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다. 이제 시작이었다. 봉투 안에서 나온 종이를 펼친 며느리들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거기에는 돈도 재산 분배 계획도 없었다. 대신 목록이 있었다. 장례 과정에서 며느리들이 각자 가져간 물건들의 목록이었다. 현정의 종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상훈이가 모아두었던 저금통. 49제 다음날 가져감. 상훈이의 오래된 카메라. 정리한다며 가져감. 상훈이가 어머니에게 드리려고 준비해둔 현금 봉투. 병원 유품 정리 시 가져감.
수진의 종이에도 비슷한 내용이 적혀 있었다. 상훈이가 어머니에게 선물한 은수저 세트. 우리 집에서 쓴다며 가져감. 상훈이의 지갑에 있던 현금. 정리 중 챙김. 상훈이의 열쇠고리와 손목시계 케이스. 버리는 것이라며 가져감. 현정이 종이를 움켜쥐며 얼굴을 일그러뜨렸다. 이게 뭐예요? 어머니가 저희를 감시하셨어요? 수진도 목소리를 높였다. 이런 거 다 적어두셨어요? 우리가 도둑이에요? 순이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다. 도둑이라고 한 적 없다. 너희가 가져간 거 적어둔 거다. 순이가 말했다. 상훈이 장례 때 너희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니? 이거 버리는 거죠? 저희가 정리할게요. 그렇게 말하면서 하나둘 가져갔잖아. 근데 그게 다 상훈이가 소중히 여기던 것들이었어. 상철이 처음으로 휴대폰을 내려놓고 입을 열었다. 엄마, 이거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장례식 때 정신 없었잖아요. 정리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순이는 큰아들을 바라보았다. 그래, 정신 없었지. 근데 그 정신없는 와중에도 가져갈 건 다 가져가더라. 상철이 입을 다물었다. 순이는 자신 앞에 놓인 세 번째 봉투를 열었다. 안에서 편지 한 장이 나왔다. 상훈이가 쓴 편지였다. 글씨가 삐뚤빼뚤했다. 아마 손으로 쓴 것 같았다. 순이는 그 편지를 소리내어 읽기 시작했다. 엄마에게. 엄마, 나 요즘 이상해요. 가슴이 자주 답답하고 숨이 차요. 병원 가보라고 할 것 같아서 말 안 했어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이거 적어둬요. 보험금 수익자 엄마로 바꿔놨어요. 형들한테 가면 엄마한테 안 갈 것 같아서. 형수들이 어떤 사람인지 나도 알아요. 엄마 힘들게 하는 거 봤어요. 근데 말 못했어요. 말해봤자 엄마가 더 속상해할 것 같아서. 엄마, 내가 먼저 가면 미안해요. 근데 엄마는 오래오래 살아요. 아프지 말고. 나 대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사랑해요, 엄마. 상훈이가.
순이의 목소리가 떨렸다. 마지막 문장을 읽을 때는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다. 방 안은 완전히 고요해졌다. 현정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고 수지는 눈을 피하고 있었다. 상철과 상민도 아무 말 하지 못했다. 편지의 무게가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짓누르고 있었다. 순이는 편지를 접어 가슴에 안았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다. 상훈이가 마지막까지 걱정한 게 뭔지 아니? 돈이 아니야. 엄마가 너희한테 상처받을까봐 그걸 걱정했어. 며느리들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순이는 이어서 말했다. 상속이라는 건 돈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남은 마음을 나누는 거다. 상훈이가 남긴 건 보험금이 아니라 너희가 지켜야 했던 마음이다. 현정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럼 어머니는 어떻게 하실 건데요? 순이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보험금은 내가 받는다. 상훈이가 그렇게 정리해뒀으니까. 근데 너희한테 나눠지지 않을 거야. 그 돈은 상훈이 이름으로 기부할 거다. 누구 몫도 되지 않게. 방 안에 탄식 소리가 흘러나왔다. 수준이, 어머니, 그건 너무 라고 말하다가 입을 다물었다. 뭐라고 해야 할지 몰랐던 것이다. 순이는 일어섰다. 오늘 할 얘기는 끝났어. 너희 각자 생각해봐. 상훈이가 지키려고 했던 게 뭐였는지, 그리고 너희가 뭘 잃었는지. 그녀는 방을 나갔다. 뒤에서 며느리들이 무언가를 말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순이는 돌아보지 않았다. 창밖으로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들고 있었다. 순이는 그 노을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상훈아, 엄마가 했어. 네가 하고 싶었던 말. 엄마가 대신했어. 며칠이 지났다. 그 토요일 이후로 아들들에게서도 며느리들에게서도 연락이 없었다. 평소 같으면 돈은 언제 주실 거예요, 어머니? 어머니 생각 바뀌셨나요? 같은 전화가 왔을 텐데 이번엔 아무 소식이 없었다. 순이는 그 침묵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았다. 충격을 받았거나 할 말이 없거나 둘 다이거나 어느 쪽이던 순이에게는 상관없었다. 그녀는 이미 결심을 굳힌 뒤였다.
구청을 찾아간 것은 월요일 오전이었다. 가을 햇살이 유난히 밝았다. 순이는 검은 코트를 입고 천천히 걸어서 구청에 도착했다. 복지 상담 창구 앞에 앉아 순서를 기다렸다. 주변에는 비슷한 연배의 노인들이 여럿 있었다. 서류를 들고 초조한 표정으로 앉아있는 사람, 직원과 언성을 높이며 실랑이를 벌이는 사람. 순이는 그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았다. 다들 무언가를 지키려고 혹은 무언가를 얻으려고 여기 온 곳이다. 정순이님 들어오세요. 번호가 호명되었다. 순이는 상담 창구로 들어가 앉았다. 젊은 여직원이 친절하게 물었다. 어떤 일로 오셨어요? 순이는 준비해온 서류를 꺼내놓았다. 집문서, 신분증, 그리고 주택연금 신청서. 주택연금 신청하러 왔어요. 직원이 서류를 받아들며 확인했다. 네, 어머님. 어머님 소유 주택이시네요. 혼자 거주하고 계시죠? 네. 자녀분들은 동의하셨나요? 순이는 잠시 멈칫했다. 동의요? 네, 주택연금 가입하시면 나중에 상속에 영향이 있을 수 있어서요. 자녀분들께 미리 말씀하시는 게 좋아요. 순이는 조용히 대답했다. 말 안 해도 돼요. 내 집이니까. 내 맘대로 할 거예요. 직원이 살짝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그럼 서류 검토 후에 연락드릴게요. 순이는 구청을 나서며 가벼운 마음이 들었다. 이제 남은 건 혼자 살아갈 방도밖에 없다. 아들들에게 기대할 생각도 며느리들에게 인정받을 생각도 없다. 그냥 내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햇살이 거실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었다. 창문을 열자 서늘한 가을바람이 불어왔다. 순이는 소파에 앉아 잠시 눈을 감았다. 조용했다. 텔레비전도 전화벨도 그 누구의 목소리도 없었다. 예전 같으면 이 적막이 무서웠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다. 오히려 평화로웠다. 누가 나를, 누가 나의 발목을 잡을 수 없다. 누가 나에게 상처를 줄 수 없다. 그 생각이 가슴을 편안하게 했다.
침대 옆 협탁 위에 상훈이의 똑딱이 시계가 놓여 있었다. 순이는 일어나 시계를 집어들었다. 여전히 딸깍딸깍 소리를 내며 움직이고 있었다. 낡고 닳았지만 멈추지 않는 시계. 마치 상훈이의 마음 같았다. 끝까지 어머니를 지키라고 했던 그 마음. 순이는 시계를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한참 바라보았다. 상훈아. 순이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 이제 혼자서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걱정하지 마. 창밖으로 낙엽이 떨어지고 있었다. 노란 잎들이 바람에 흩날리며 멀리 날아갔다. 계절이 바뀌고 있었다. 여름의 끝자락에서 가을로, 그리고 곧 겨울이 올 것이다. 하지만 순이는 두렵지 않았다. 겨울이 와도 다시 봄이 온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날 저녁 순이는 오랜만에 밥을 지었다. 된장찌개를 끓이고 시금치를 무쳤다. 혼자 먹는 밥상이었지만 정성껏 차렸다. 상훈이가 좋아하던 음식들이었다. 밥상 앞에 앉아 숟가락을 들며 순이는 생각했다. 앞으로 매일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는 것도 먹고 따뜻한 것도 먹고 상훈이가 그러라고 했으니까. 첫 숟가락을 떴을 때 눈물이 한 줄기 흘러내렸다. 하지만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다. 안도와 평화의 눈물이었다. 순이는 조용히 밥을 먹었다. 저 창밖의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들어가고 있었다. 몇 달이 흘렀다. 겨울이 지나고 다시 봄이 왔다. 순이의 집 앞 골목에 벚꽃이 피었다. 분홍빛 꽃잎이 바람에 흩날리며 떨어졌고 순이는 현관 앞에 서서 그 광경을 바라보았다. 작년 이맘때는 상훈이가 와서 마당을 쓸어주었다. 엄마, 벚꽃 떨어지면 미끄럽잖아요. 다쳤다간 큰일 나요. 그렇게 말하며 빗자루를 든 상훈의 모습이 떠올랐다. 순이는 미소 지었다. 이젠 아프지 않았다. 그리움은 남아 있었지만 슬픔은 옅어지고 있었다. 아들들과 며느리들은 결국 순이의 결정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처음엔 소란을 피웠다. 큰 며느리 현정이 몇 번이나 전화해서 어머니 다시 생각해보세요. 기분은 너무 아깝잖아요. 라고 했다. 둘째 며느리 수진도 저희도 사정이 있어요. 조금만 나누어 주시면 안 돼요? 라고 졸랐다.
하지만 순이는 흔들리지 않았다. 내 결정이야. 상훈이 이름으로 하는 거니까 너희가 상관할 일이 아니다. 그 한마디에 며느리들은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다. 보험금은 전액 익명 기부로 처리되었다. 상훈이가 살아있을 때 가끔 후원했던 지역 아동센터에 전달되었다. 순이는 직접 가서 기부금을 전했다. 이건 제 아들 이름으로 하는 겁니다. 김상훈. 그 이름으로 써주세요. 아동센터 원장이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들 교육에 소중히 쓰겠습니다. 순이는 센터를 둘러보다가 한 아이를 보았다. 10살쯤 된 남자아이가 구석에서 혼자 책을 읽고 있었다. 순이는 문득 어린 시절 상훈이 모습이 떠올랐다. 조용하고 다정했던 막내. 그 아이도 자라서 상훈이처럼 따뜻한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주택연금은 무사히 승인되었다. 매달 생활비가 통장에 들어왔다. 많지 않았지만 순이에게는 충분했다. 소박하게 먹고 필요한 것만 사고 가끔 공원에 나가 산책했다. 예전엔 아들들에게 용돈 줄 걸 생각하며 아끼고 아꼈는데 이젠 그럴 필요가 없었다. 내 돈을 내가 쓴다. 그 단순한 자유가 순이를 행복하게 했다. 어느 봄날 오후 순이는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다. 손에는 상훈이의 똑딱이 시계가 들려 있었다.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고 어디선가 새소리가 들렸다. 순이는 시계를 귀에 가져다 대었다. 딸깍 딸깍 여전히 움직이고 있었다. 이 작은 소리가 마치 상훈의 심장소리 같았다. 아직 살아있다고, 아직 옆에 있다고 말해주는 것 같았다. 상훈아. 순이가 속삭이듯 말했다. 이제야 알겠다. 내가 지키려고 했던 게 무엇인지. 상훈이 지키려 했던 건 돈이 아니었다. 보험금도 집도 재산도 아니었다. 상훈이 지키려 했던 건 어머니의 마음이었다. 세상에 상처받지 않도록, 가족에게 무너지지 않도록 그 마음을 상훈은 끝까지 지키고 싶었던 것이다. 순이는 시계를 가슴에 품었다. 눈을 감으니 상훈의 얼굴이 떠올랐다. 웃는 얼굴이었다.
엄마, 살아보니 별거 없더라. 내가 더 잘할게요. 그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순이의 입가에 미소가 떠올랐다. 그래, 별거 없더라. 살아보니 별거 없어. 근데 네 덕분에 엄마가 많이 배웠어. 고맙다, 상훈아. 바람이 불어왔다. 벚꽃잎이 흩날렸다. 순이는 벤치에서 일어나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 앞으로의 날들이 어떨지는 알 수 없었다. 외로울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았다. 상훈이가 남긴 마음이 가슴에 있으니까 그 마음이 순이를 지켜줄 것이다. 저 멀리서 아이들 웃음소리가 들렸다. 새 학기가 시작되었나 보다. 교복을 입은 학생들이 뛰어가고 유모차를 끌고 산책하는 젊은 엄마가 지나갔다. 세상이 계속 돌아가고 있었다. 사람들은 태어나고 자라고 늙고 떠난다. 그 순환 속에서 남는 것 결국 마음뿐이다. 상훈이 남긴 마음, 순이가 간직할 마음, 그게 진짜 상속이다. 순이는 집으로 돌아왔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며 중얼거렸다. 상훈아, 엄마 왔어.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침대 옆 협탁 위에 똑딱이 시계가 딸깍 소리를 내며 맞아주었다. 순이는 웃으며 코트를 벗었다. 오늘 저녁에 뭘 해먹을까? 상훈이가 좋아하던 김치찌개를 끓여볼까? 그렇게 생각하며 부엌으로 향했다. 창밖에선 봄 햇살이 따뜻하게 쏟아지고 있었다. 새로운 계절이 시작되고 있었다.